네, 안녕하세요. 마석중학교 3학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어 시간입니다. 이제 저번 주에 우리 일주일 동안 등교 수업 했었죠, 여러분들. 그리고 다시 오랜만에 온라인으로 만나게 됩니다. 지금 화면에 띄어져 있는 학습지는요, 여러분들 익숙하시죠? 저번 주에 이제 여러분들이 길모퉁이에서 만난 사람, 저번 시간에 길모퉁이에서 만난 사람 본문을 읽으시면서 풀어봤던 그러한 학습지이고요. 선생님이 정답만 간략하게 맞추고 끝냈었죠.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이제 우리가 본문을 함께 보면서 해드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를 펼쳐주세요, 여러분. 몇 페이지냐면 25페이지. 25페이지를 펼쳐주시고 학습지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학습지는 이 학습지를 꺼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과서 본문을 보고 학습지에 빈칸도 채우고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 볼게요. 자, 그러면 학습지를 통해서 먼저 학습 목표와 전체적인 작품 틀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요, 여러분, 이러한 활동을 했었어요. 그림에 이제 여러 인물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 중에 한 명을 골라서 이제 그 인물을 주인공으로 짧은 이야기를 지어보는 그런 활동을 했었어요. 근데 그 활동을 했던 이유가 뭐였는지 혹시 기억이 나세요? 이번에 배우게 될 요 길모퉁이에서 만난 사람이라는 작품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었습니다. 제목을 다시 한번 보세요, 여러분. 길모퉁이에서 만난 사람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길을 다니면서 마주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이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해보면 그냥 지나치기 쉽지만 조금 주의를 기울이면 만날 수 있는 주변의 평범한 이웃을 의미한다. 그래서 여러분, 이 작품에서는 과연 어떠한 평범한 이웃들이 나오는지 그거에 이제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면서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학습 목표 빈칸부터 함께 채워보도록 하죠. 자, 이 단원은요, 여러분, 대단원 1이었어요. 문학과 소통이라는 단원에서 우리가 두 번째 작품을 배우고 있는 것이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 학습 목표 한번 채워봅시다. 문학은 무슨 체험을 바탕으로 했다고 했었죠? 네, 맞습니다. 심미적 체험이죠. 여러분, 이거 우리 첫 번째 작품이었던 꽃에서도 이야기를 했어요. 심미적 체험이라는 건 문학 작품을 우리가 보면서 느낄 수 있는 모든 감정을 의미한다. 아름다움만 포함이 되는 것이 아니라 문학 작품을 읽으면서 느낄 수 있는 모든 감정, 뭐 재미있음, 감동, 슬픔, 뭐 추악함 이런 것들 전부 다 포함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문학은요, 심미적 체험을 바탕으로 한 소통 활동이죠. 요 지금 우리 대단원명에 나와 있는 소통입니다. 그래서 소설을 감상할 수 있다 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첫 번째 작품은 시였기 때문에 시를 감상할 수 있다 였다면 두 번째 작품은 소설이기 때문에 이제 학습 목표가 소설을 감상할 수 있다로 바뀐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학습 목표 보세요. 자신의 역시나 심미적 체험을 바탕으로 하여 짧은 글을 지을 수 있다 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첫 번째 작품에서는 모방시 지어봤었잖아요. 이제 소통의 문학작품을 읽고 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소통 활동의 하나로 모방시를 했었는데 그걸로 한번 대체를 하려고요. 그래서 이번 단원에서는 짧은 글을 지어보진 않을 겁니다. 일단 학습 목표에 있으니까 선생님이 한번 넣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작품 개관 보세요. 개관이란 이제 전체적인 틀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길모퉁이에서 만난 사람이 어떤 작품인지 전체적인 틀을 먼저 보고 작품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래 보세요. 갈래. 소설이에요. 그쵸? 근데 현대에 지어진 소설이에요. 현대 소설이겠죠. 자, 제재 보세요. 제재는 중심 소재입니다. 주변에서 만날 수 있는 어떤 이웃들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평범한 이웃들을 이제 중심 소재로 해서 쓴 소설이다 라는 거 이제 봐주시고요. 자, 시점은 조금 이따가 채워볼게요. 주제 먼저 보세요. 어떠한 이웃들의 삶에 관한 심미적 성찰? 네.
역시나 평범한 이웃들. 그러니까 여러분, 특이하거나 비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룬 소설이 아니다. 그냥 단순히 평범한 이웃들, 우리 주변에서 언제든지 볼 수 있는 그런 평범한 이웃들의 삶에 관한 심미적 성찰을 다룬 그런 소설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특징 보세요. 특징 중요합니다. 자, 총 세 가지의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봅시다. 이 소설에 서술자가 등장을 합니다. 서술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나라는 서술자가 등장을 하죠. 그래서 나가 여러분들 평범한 이웃들을 관찰하고 묘사합니다. 그러면서 인물들의 성격과 특성을 드러내는 그런 소설이죠. 그럼 여러분, 이 첫 번째 특징을 통해서 우리는 이 소설의 시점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소설의 시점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소설의 시점은요. 일단 서술자 나가 등장을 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1인칭과 3인칭으로 구분이 됩니다. 서술자가 나로 등장을 하면 일단 1인칭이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3인칭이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서술자 나가 주인공이 되어서 자신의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 1인칭 주인공 시점이 되는 겁니다. 근데 서술자인 나가 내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지켜보면서 관찰하면서 이야기를 하면 1인칭 관찰자 시점이 되는 거예요. 자, 3인칭도 마찬가지입니다. 3인칭도 3인칭인 서술자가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쭉 관찰만 하면서 이야기를 한다면 3인칭 관찰자 시점이 되는 거고요. 3인칭인 서술자가 등장인물들의 모든 감정, 뭐 심리, 모든 거를 다 신인 것처럼 알고 있다 라고 하면 이제 전지적 작가 시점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이제 보통 4개의 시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소설은 보세요, 여러분. 첫 번째 특징에서 일단 서술자 나가 등장을 하잖아요. 그럼 몇 인칭이에요? 1인칭이겠죠. 근데 인물들을 관찰한대요. 그럼 어떤 시점이겠어요? 네, 맞습니다. 1인칭 관찰자 시점이겠죠. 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자, 그럼 특징 두 번째 보세요. 이웃을 바라보는 서술자의 어떤 시선이 잘 드러나는 걸까요? 네, 따뜻한 시선. 여러분, 서술자는요, 여기에 나타나는 이제 평범한 인물들을 이렇게 뭐 비판적으로 보거나 안 좋게 보지 않아요. 정말 따뜻한 시선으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등장인물 사이에 뚜렷한 갈등이 나타나지 않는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소설에서 갈등은 좀 중요해요. 왜냐면 여러분들 갈등이 드러나지 않으면 보통 재미가 없어요. 우리 드라마도 보세요. <clears throat> 요즘에 선생님이 이제 펜트하우스에 빠져 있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펜트하우스 같은 거는 매 순간순간이 갈등이죠. 그러니까 엄청 자극적이고 시청률이 높고 재밌잖아요. 그쵸? 여러분, 소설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갈등이 많이 등장을 해야 일단 재밌고 박진감이 넘쳐요. 근데 여러분, 이 소설은 소설임에도 불구하고 뚜렷한 갈등이 드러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정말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잔잔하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소설이다 라는 거죠. 약간 특이한 특징입니다. 요거 이 소설의 중요한 특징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여기에 더불어서 여러분들 한 가지 특징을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일반적으로요, 여러분들 소설은 5단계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이렇게 5단계로 보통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야 여러분들 보통 절정이 제일 재밌잖아요. 끝나기 전에 이제 갈등이 절정에 치달았을 때가 제일 재밌는 거잖아요. 근데 물론 펜트하우스는 매 회가 <laughs> 절정이긴 하죠. 근데 여러분, 이 작품은 그러한 구성 단계도 드러나지 않습니다. 되게 특이하죠. 자, 적어볼게요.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의 구성 단계가 나타나지 않는다. 여러분, 중요한 특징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일단 서술자 나가 등장을 하고요. 그 나가 주변의 평범한 이웃들을 관찰하고 묘사하는 그런 소설이고요. 그리고 그러한 서술자는 이웃들을 굉장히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 소설은 등장인물 사이에 뚜렷한 갈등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또한 소설의 기본 구성 단계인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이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고 이 작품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교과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5페이지를 펼쳐주세요. 본문을 한번 쭉 선생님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의 수업을 잘 따라오신 분이라면 이미 우리가 저번 수업 시간에 한번 전문을 쭉 읽어봤겠죠. 그쵸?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랑 보는 건 벌써 두 번째 읽는 게 되는 걸 겁니다. 자, 소제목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소제목은요. 우리 동네 예술가 두 사람이네요. 북한산 자락에 둘러싸여서 사시사철 웅장한 자연의 작품을 감상하며 살 수 있는 우리 동네에 오면 예술인들을 많이 만날 수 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부터 이제 여러 이 동네의 특징들이 나타나네요. 자, 일단 웅장한 자연의 작품을 감상하면서 살 수 있대요. 서술자 나가 살고 있는 동네의 특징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예술인들을 많이 만날 수 있다라고 하네요. 요거 나가 살고 있는 동네의 특징 두 번째가 될 수 있겠네요. 우선은 미술관이 두 개나 있어서 자연 화가들이 자주 모이고 그림을 좋아하는 미술 애호가들의 발길도 잦다. 애호가라는 건 이제 밑에 나와 있죠. 어떤 사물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뜻이네요. 여러분 이 동네에는 미술관도 두 개나 있대요. 예술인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화가들이 자주 모이고 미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발길도 많다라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소설가나 시인들도 여러 명 이 동네에 주민등록을 얻고 있다. 여러분 주민등록을 얹어놓고 있다라는 거는 무슨 뜻이겠어요? 소설가나 시인 여러 명이 여기에 살고 있다라는 뜻인 거겠죠? 주민등록을 얹어놓고 있다라는 건 살고 있다라는 뜻일 겁니다. 자리를 잡고 살고 있는 그들이 얼마나 동네 예찬론을 펼쳤는지, 예찬, 무엇이 훌륭하거나 좋다고 이제 찬양하는 걸 의미합니다. 앞으로 이 동네로 이사 오겠다고 마음먹은 소설가나 시인도 부지기수이다. 많다라는 뜻이죠. 그 밖에도 음악이나 방송 혹은 언론에 종사하는 사람들도 가끔씩 만나게 되는데 나로서는 그들이 근방에 사는 사람들인지 아니면 방문객들인지는 알 도리가 없다. 다만 다른 곳에 비해서 예술인이라 부를 수 있는 사람들과 자주 부딪히게 되는 것만은 사실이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서술자 나가 살고 있는 동네는요, 자연이 굉장히 아름답고요. 그다음에 예술인들이 많이 살기도 하고 오기도 하는 예술인을 많이 만날 수 있다 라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어렵지 않으셨죠? 그쵸? 자, 그 다음에 26페이지로 넘어가 보세요. 그림이 한 페이지 쭉 나와 있습니다. 아마 이제 25페이지에서 설명한 그 서술자 나가 살고 있는 동네의 모습을 약간 표현해 놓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27페이지로 넘어가셔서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우리 동네의 또 하나의 특색은 규모가 작은 카페들이 아주 많다는 것이다. 자, 나가 살고 있는 동네의 특징 세 번째입니다. 카페가 많대요. 그래서 흔히 동네 앞 큰 길을 우리는 카페거리라고 부른다. 요즘에 여러분 뭐 되게 유명한 동네마다 다 카페 거리들이 있잖아요. 이 나가 살고 있는 동네에도 카페 거리가 있나 봐요. 일일이 세어보지 않아서 장담은 못하지만 적어도 수십 개에 이르는 작고 아담한 카페들이 길 양쪽에 늘어서 있고 각각 내걸고 있는 상호들은 또 얼마나 예술적인지 카페 간판들을 쭉 읽다 보면 흡사 한편의 서정시를 감상하는 기분이 되곤 한다. 여러분, 그냥 프랜차이즈 카페들이 있는 게 아니에요. 개인 카페들이 이렇게 쭉 있는데 카페 이름도 정말 예술적이라서 마치 시를 읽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라고 하네요. 요 나가 살고 있는 동네의 예술적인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옆에 예시로 나와 있는데 뭐 산과 구름 이렇게 적혀 있네요. 네. 그곳을 자주 찾는 글동네 선배 말씀에 의하면 이들 카페의 주 고객들은 거의가 쟁이라고 했다. 일부러 먼 곳에서 찾아오는 쟁이와 근처의 쟁이들로 밤마다 북적거리는데 그 외에도 술 좋아하는 대학 교수들까지 합세해서 그 많은 카페 주인들을 먹여 살린다는 것이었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 카페라는 게 그냥 커피만 파는 카페는 아닌가 봐요. 술도 파는 그런 카페인가 봐요. 예술적인 동네 분위기 때문에 카페들이 많이 생겨났는지 아니면 카페들이 많아서 예술인들이 많이 모이는 건지 그 앞뒤 연결사항은 나도 잘 모르는 일이다. 하지만 이곳 카페들이 술 좋아하는 빈약한 주머니 사정의 쟁이들을 넉넉하게 포용하고 있는 것을 보면 퇴폐와 환락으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여느 술집들과는 여러모로 다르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우리 동네에서는 카페조차 예술적인 것이다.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은요. 나의 동네에는 뭐가 많다고요? 작은 카페가 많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카페에서 커피뿐만이 아니라 술까지 판다고 하면은 좀 눈살이 찌푸러지는 그렇게 이제 약간 퇴폐적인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여기 동네 카페들은 그런 느낌은 아니래요. 선생님이 상상해 보건대 약간 우리가 영국이나 미국 드라마들 보면은 이렇게 건물 낮은 카페들 쭉 있고 앞에 이렇게 테라스로 여러 테이블들 이렇게 쭉 놓여져 있고 거기에서 되게 여유로워 보이고 예술가 같아 보이는 사람들이 신문 들고 뭐 커피나 이렇게 맥주나 아니면 뭐 위스키 같은 거 마시는 장면들이 나오잖아요. 아마 그런 거랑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까지 나는 우리 동네의 예술적 분위기에 대하여 긴 설명을 했다. 우리 동네의 예술적 분위기는 어땠을까요? 예술인들을 많이 만날 수 있고 작은 카페가 많다라고 했죠. 물론 끝없는 자기 극복과 한없는 자기 단련으로 고통의 창조 작업을 하고 있는 예술인들이 많이 모인다는 이야기도 했다. 하지만 내가 하고자 하는 예술가 이야기는 지금부터가 시작이다. 나는 내게 감동을 준 두 명의 예술가들에 관해 말하려고 여태까지 긴 서두를 펼치고 있었던 셈이다. 이 두 명의 예술가들이 만드는 작품은 어떤 것이고 또 그들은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지금부터의 이야기가 말해줄 것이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제 위에 자기 동네 설명을 했던 이유에 대해서 이제 쭉 이야기를 해준 겁니다. 이제부터 나에게, 서술자 나에게 감동을 준 두 명의 예술가에 관한 내용이 이거 이어질 것이다 라는 걸 요 가로친 부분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본 부분의 소제목이 우리 동네 예술가 두 사람이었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동네의 예술적인 분위기에 대해서 지금까지 쭉 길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결국 요 이제 나가 소개하려는 대상을 이야기하려고 이렇게 이제 앞에 말을 길게 했다라는 거죠. 그 전에 한 가지 미리 말해두는 바이지만 이 두 사람의 예술가들을 보고 싶다면 언제라도 우리 동네에 오면 된다. 그들은 이 동네의 한가운데에서 매일같이 성실하고 끈질기게 자신의 진지한 예술에 몰두해 있으니까. 여러분, 결국 이 첫 번째 소제목에서는 내가 소개할 예술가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지 않고 끝이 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독자 입장에서는 궁금하죠? 도대체 어떤 예술가를 설명하려고 하길래 이렇게 말이 길었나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과연 어떤 예술가들에 대한 이야기를 할지. 여러분, 여기서 그랬잖아요. 뭐 시인이나 화가들이 많다, 뭐 소설가도 많다 이런 이야기들 나왔죠. 그러면은 아, 작가가 아니 작가가 랜다. <laughs> 서술자 나가 소개할 앞으로의 예술가들은 뭐 소설가, 시인, 뭐 화가, 뭐 이런 사람들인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단순히 그런 예술가들이었다면 이렇게 앞에 장황하게 설명을 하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쵸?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서술자 나에게 감동을 준 두 명의 예술가를 소개할 것이다 라는 거. 이제 여기까지가 첫 번째 소제목이에요. 우리 동네 예술가 두 사람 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학습지로 넘어가 보세요, 여러분. 학습지 빈칸 한번 채워보면서 요 우리 동네 예술가 두 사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가 살고 있는 동네는요, 어떤 분위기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예술적 분위기를 가지고 있었죠. 예술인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작은 카페도 많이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밑에 적어볼게요. 소설가나 시인 같은 예술가가 많고 예술적 분위기가 느껴지는 작은 카페도 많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결국 이 모든 걸 얘기한 이유는 서술자 나가 앞으로 예술가 두 명을 소개하기 위해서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 예술가가 누군지 말을 하지 않고 끝냈기 때문에 독자들은 호기심을 갖게 된다라는 거죠. 그쵸? 자, 그럼 여러분 교과서 28페이지 보시면 우선 그 첫 번째 예술가라는 소제목이 나오네요. 그럼 서술자 나가 소개할 첫 번째 예술가에 대해서 이야기가 이제 쭉 나온다라는 거겠죠. 그쵸? 과연 누구를 소개할지 이제 궁금해해 보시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해서 정리하는 걸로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첫 번째 예술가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과제 제출 꼭 기한 내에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